모처럼 재개된 겨울 수련회 들뜬 마음도 좋지만 기도로 준비해봐요.
감정의 해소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더 진하고 깊은 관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눈물만 흘리지 말라고.
수련회를 다녀와서 삶의 작은 부분부터 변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 받은 자처럼 행동해.
공동체의 소중함을 깨달아 서로 기도해주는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필요할 때만 연락하지 말고. 어? 어, 언니네? 아, 잠시만. 어, 여보세요?
어, 은진아, 반주 좀 해줄 수 있니?
어, 어, 네! 해줄 수 있어요.
오고 가는 길과 수련회 장소로부터 안전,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세요.
코로나 진짜 아파!
그럼 수련회에서 만나요. 안녕. 잠깐만, 잠깐만. 이번 수련회 주제가 뭐라고?
Prepare Revival.